주안에서 흘리는 탄식, 한숨 이 어찌할까 하는 그 한숨은 참으로 귀한 거예요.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, 바로 그러한 사람이 천국 시민 되었다는 확실한 보증입니다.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는 아버지. 제가 이 소망 가운데 있지만 이 땅에서 제 꼬라지를 보니까 이게 무슨, 이게 웬일입니까 하는 그 애통해하는 것. 그래서 하나님, 참으로 하나님의 천국 말씀을 제게 깊이 심어주셔서 이 땅에서 겪어보지 못했던 진실한 주 안에 있는 의와 희락과 평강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는 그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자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믿는 사람들은 사랑으로 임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사랑으로 임해요. 근데 믿지 않는다 그러면 심판으로 떨어집니다. 그것이 심판이에요. 아, 못 받아들이는 게 심판이에요. 심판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못 받아들이고 무, 무관심한 것 자체가 심판이라 보시면 됩니다. 천국의 말씀이 이렇게 떨어지면 그 마음밭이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깨진 마음은 그걸 받아들이게 되어 있어요. 요한계시록 십 장 십 절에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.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받고 또 배로 소화를 시켜야 된다 이 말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입으로 받을 때는 달아요. 아, 그렇구나 하고 돌아서서 보니까 세상을 바라보니까 자꾸 의심하게 돼. 내가 뭔가 좀 손해봐야 되지 않나? 그게 싫어진 거예요. 싫어지는 거예요. 천국의 씨가 뿌려지면 첫째 나타난 증상이 뭐냐면 회개예요. 내 속에 있는 죄, 그것에 대한 회개, 뿌리 깊은 회개가 따라온다. 뼈아픈 회개가 따라온다. 왜 이 회개가 중요하냐? 뼈아픈 회개가 나와요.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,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앞으로 우리에게 당할지도 모르는 환난과 핍박을 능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주어진다, 이겁니다.